그 다음 질문이 레위기 13장 10절 13절. 13장 10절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희어지고 거기 난죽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문둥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진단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금고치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의 보기에 문둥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까지 퍼졌거든 그가 진찰할 것이요 문둥병이 과연 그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이 질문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궁금합니다. 문둥병이 전신에 쫙 퍼지면은 정하다 할 것이요. 자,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원래 문둥병은 죄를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문둥병 환자는 죄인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문둥병이 부분적으로 발한 거 말고 전체가 발할 때 정하다 그랬잖아요. 이게 중요한 교훈이 들어있는데, 문둥병이, 자 생각해봐요. 문둥병이 조금 발할 때는요, 자기 수단 방법을 강구해서 자기 노력으로 어떻게 하든 간에 문둥병이 퍼지지 않도록 하지 않습니까? 자기 어떤 노력과 이게 수고를 많이 하게 된다니까요. 그런데 문둥병이 완전히 퍼지면은 자기가 손 쓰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사실 왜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냐 하면 자기가 부분적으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뭘 해 천국 가려고 계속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내가 죄인이긴 죄인이지만 지옥 갈 죄인은 아니다 생각하는 사람은요, 내가 죄인이지만 그래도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하나님 할 수 있어. 이런 생각 가진 사람은 구원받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전신이 퍼졌다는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교훈이 되는데, 전신이 퍼졌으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퍼졌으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이제 구원받기 전에 사람이 내 행위로 천국 못 간다는 걸 확실히 깨우칠 때, 이제 자기 선행과 열심으로는 천국 못 간다는 걸 확실히 깨우친 사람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퍼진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회할 때 꼭 율법 얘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행위로도 안 된다는 거, 우리 공로가 들어가서 천국 못 간다는 걸 확실히 해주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전신이 퍼지게 하는 거예요. 이 전체가 죄덩어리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정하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구원받을 때도 자기가 조금 죄인이라 생각하는 사람, 그래도 자기가 좀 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가 뭔가 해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리스도 공도가 다 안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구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 배우는 가운데 내가 죄인이고 내 행위로는 절대 천국 못 가고 내가 앞으로 착하게 살아도 못 가고 율법도 못 지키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천국 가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그걸 확실히 깨우칠 때 그때 정말 정하다가 될 수 있고 구원이라는 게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교훈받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대충 이해되죠? 그래서 내가 조금 죄인인 사람은 자꾸 뭔가 자기 해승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구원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교훈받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